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12월 6일 금요일 맛지마니까야 읽어주는 삐아스님 여러분들과 반갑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삐야바니니 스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맛지마니까야 78번 사마나만디까 Sutta 두 번째 방송 시간입니다. 저번 주 한 시간을 제가 첫 시간을 방송을 했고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부터 시작이 되는데 오늘은 챕터 10번부터 시작되겠습니다. 목수여, 무엇이 해로운 계행인가? 해로운 몸의 업, 해로운 말의 업, 삿된 생계이다. 목수여, 이를 일러 해로운 계행이라 한다. 목수여, 이 해로운 계행은 어디에서 일어나는가? 그들이 일어남도 설해나니 마음에서 일어난다고 말한다. 어떠한 마음인가? 마음은 다양하고 여러 종류이고 여러 형태인데 탐욕을 가지고 성냄을 가지고 어리석음을 가진 마음이다. 그것에서 해로운 계행이 일어난다. 목수여, 그러면 어디서 이 해로운 계행은 남김없이 소멸하는가? 그들의 소멸도 설했다. 목수여, 여기 비구는 몸의 나쁜 행위를 제거하고 몸의 좋은 행위를 닦는다. 말의 나쁜 행위를 제거하고 말의 좋은 행위를 닦는다. 마음의 나쁜 행위를 제거하고 마음의 좋은 행위를 닦는다. 그릇된 생계를 제거하고 바른 생계로 삶을 영위한다. 여기서 이 해로운 계행은 남김없이 소멸한다. 목수여, 어떻게 도를 닦을 때 해로운 계행을 소멸하기 위해 도를 닦는 것인가? 목수여, 여기 비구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나쁘고 해로운 법들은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이미 일어난 나쁘고 해로운 법들은 제거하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유익한 법들은 일어나도록 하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이미 일어난 유익한 법들은 지속하게 하고 사라지지 않게 하고 증장하게 하고 충만하게 닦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목수여, 이렇게 도를 닦을 때 해로운 계행을 소멸하기 위해 도를 닦는 것이다. 목수여, 무엇이 유익한 계행인가? 유익한 몸이 업, 유익한 말이 업, 청정한 생계이다. 목수여, 이를 일러 유익한 계행이라 한다. 목수여, 이 유익한 계행은 어디에서 일어나는가? 그들의 일어남도 설했나니 마음에서 일어난다고 말한다. 어떠한 마음인가? 마음은 다양하고 여러 종류이고 여러 형태인데 탐욕을 여의고 성냄을 여의고 어리석음을 여인 마음이 있다. 그것에서 유익한 계행이 일어난다. 목수여, 그러면 어디서 이 유익한 계행은 남김없이 소멸하는가? 그들의 소멸도 설했다. 목수여, 여기 비구는 계를 지니지만 계를 지니는데 그치지 않고 마음의 해탈과 통찰지를 통한 해탈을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안다. 여기서 이 유익한 계행은 남김없이 소멸한다. 목수여, 어떻게 도를 닦을 때 유익한 계행을 소멸하기 위해 도를 닦는 것인가? 목수여, 여기 비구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나쁘고 해로운 법들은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이미 일어난 나쁘고 해로운 법들은 제거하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유익한 법들은 일어나도록 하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이미 일어난 유익한 법들은 지속하게 하고 사라지지 않게 하고 증장하게 하고 충만하게 닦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목수여, 이렇게 도를 닦을 때 유익한 계행들을 소멸하기 위해 도를 닦는 것이다. 목수여, 무엇이 해로운 사유인가? 감각적 욕망에 대한 사유, 악의에 대한 사유, 해코지에 대한 사유이다. 목수여, 이를 일러 해로운 사유라 한다. 목수여, 이 해로운 사유는 어디에서 일어나는가? 그들의 일어남도 설했나니 인식에서 일어난다고 말한다. 어떠한 인식인가? 인식은 다양하고 여러 종류이고 여러 형태인데 감각적 욕망에 대한 인식, 악의에 대한 인식, 해코지에 대한 인식이 있다. 그것에서 해로운 사유가 일어난다.
목수여, 그러면 어디서 이 해로운 사유는 남김없이 소멸하는가? 그들의 소멸도 설했다. 목수여, 여기 비구는 감각적 욕망들을 완전히 떨쳐버리고 해로운 법들을 떨쳐버린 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이 있고 떨쳐버렸음에서 생긴 희열과 행복이 있는 초선을 구족하여 머문다. 여기서 이 해로운 사유는 남김없이 소멸한다. 목수여, 어떻게 도를 닦을 때 해로운 사유를 소멸하기 위해 도를 닦는 것인가? 목수여, 여기 비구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나쁘고 해로운 법들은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이미 일어난 나쁘고 해로운 법들은 제거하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유익한 법들은 일어나도록 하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이미 일어난 유익한 법들은 지속하게 하고 사라지지 않게 하고 증장하게 하고 충만하게 하고 닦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목수여, 이렇게 도를 닦을 때 해로운 사유를 소멸하기 위해 도를 닦는 것이다. 목수여, 무엇이 유익한 사유인가? 출리에 대한 사유, 악이 없음에 대한 사유, 해코지 않음에 대한 사유이다. 목수여, 이를 일러 유익한 사유라 한다. 목수여, 이 유익한 사유는 어디에서 일어나는가? 그들의 일어남도 설했나니 인식에서 일어난다고 말한다. 어떠한 인식인가? 인식은 다양하고 여러 가지이고 여러 형태인데 출리에 대한 인식, 악이 없음에 대한 인식, 해코지 않음에 대한 인식이 있다. 그것에서 유익한 사유가 일어난다. 목수여, 그러면 어디서 이 사유는 남김없이 소멸하는가? 그들의 소멸도 설했다. 목수여, 여기 비구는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을 가라앉혔기 때문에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자기 내면의 것이고 확신이 있으며 마음의 단일한 상태이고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은 없고 삼매에서 생긴 희열과 행복이 있는 제2선을 구족하여 머문다.
여기서 이 유익한 사유는 남김없이 소멸한다. 목수여, 어떻게 도를 닦을 때 유익한 사유를 소멸하기 위해 도를 닦는 것인가? 목수여, 여기 비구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나쁘고 해로운 법들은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이미 일어난 나쁘고 해로운 법들은 제거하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유익한 법들은 일어나도록 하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이미 일어난 유익한 법들은 지속하게 하고 사라지지 않게 하고 증장하게 하고 충만하고 닦기 위해 열의를 일으키고 정진하고 힘을 내고 마음을 다잡고 애를 쓴다. 목수여, 이렇게 도를 닦을 때 유익한 사유를 소멸하기 위해 도를 닦는 것이다. 목수여, 그러면 어떤 10가지 법을 구족한 인간을 유익한 법을 갖춘 자, 최상의 유익함을 가진 자, 최고의 경지를 얻은 자, 대적할 수 없는 사문이라고 나는 천명하는가? 목수여, 여기 비구는 무학의 경지인 바른 견해를 구족한다. 무학의 경지인 바른 사유를 구족한다. 무학의 경지인 바른 말을 구족한다. 무학의 경지인 바른 행위를 구족한다. 무학의 경지인 바른 생계를 구족한다. 무학의 경지인 바른 정진을 구족한다. 무학의 경지인 바른 마음 챙김을 구족한다. 무학의 경지인 바른 삼매를 구족한다. 무학의 경지인 바른 지혜를 구족한다. 무학의 경지인 바른 해탈을 구족한다. 목수여, 나는 이러한 10가지 법을 구족한 인간을 유익한 법을 갖춘 자, 최상의 유익함을 가진 자, 최고의 경지를 얻은 자, 대적할 수 없는 사문이라고 나는 천명한다. 세존께서는 이와 같이 설하셨다. 반짜 깡가 목수는 흡족한 마음으로 세존의 말씀을 크게 기뻐하였다. 이상으로서 맛지마니까야 78번 사마나만디까 숫타는 마무리가 됩니다.
네, 오늘은 맛지마 니까야 78번 사마나만디까 Sutta 마무리 방송이었습니다. 네, 오늘 라이브 방송에 맛지마 니까야 읽어주는 삐아스님 라이브 방송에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이 방송 녹화본을 보시고 있는 모든 분들, 이와 같은 여러분들의 인연 공덕으로 여러분들과 마주하고 있는 고통, 질병, 두려움, 증오, 슬픔, 원한, 미움, 분노, 경제적 어려움, 크고 작은 장애들 하나도 남김없이 소멸되어지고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매 순간순간마다 증장되어지는 사띠와 사마디 안에서 승리, 성공, 건강, 재산, 안전, 행운, 행복, 정신력, 길상, 수명과 용모의 아름다움, 번영과 명성의 증장 등 여러분들이 서원하고 발원하시는 바 일체의 장애 없이 좋은 결과와 마주할 수 있기를 저희 삼보디선원 붓다전에 두 손 모아 맺다 보내겠습니다. 사두, 사두, 사두. 여러분 감사합니다. 주말 여러분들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안녕.